이번에 닥터 달의 진료실 이야기를 개설한 소아청소년과 전문의 김달현입니다. 저는 인천에 있는 아인의료재단 산하 서울여성병원에서 근무를 하고 있으며 16년 동안 신생아와 신생아 집중치료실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또한 저는 소아청소년과 외래에서 뇌발달센터를 운영하면서 어머니들에게 올바른 육아와 양육 방법, 그리고 자녀들의 두뇌 발달을 어떻게 하면 증가시킬 것인가에 대한 교육 같은 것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첫 시간으로서 신생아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기가 태어나고 나서 우리 초보 엄마들께서 제일 걱정하는 것이 과연 우리 아기가 잘 자라고 있는지, 잘 먹고 있는지 이런 것들이 궁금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 아기가 잘 먹고 잘 자란다는 것은 무엇인지 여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는다는 것에 대한 먼저 정의를 해야 되는데요. 이 한 달 이내 애들을 우리가 신생아라 하는데, 신생아들은 보통 세 가지를 합니다. 그 중에 첫 번째가 잘 먹고, 잠 잘 자고, 잘 싸고, 요 세 가지만 하면 우리 애기들은 건강하게 자란다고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잘 먹는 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잘 먹는다. 이것은 두 가지인데요. 하나는 젖을 빨 때 힘차게 빠는 겁니다. 보통 애들이 이제 모유를 먹거나 분유 수유를 할 때 이렇게 젖을 빨잖아요. 이게 예를 들면 이제 젖병을 빨 때 애들이 이렇게 몇 번 빨다가 이 입을 떼고 약간 헉헉대는 소리를 내죠. 이게 정상적인 걸까요? 아닙니다. 이렇게 수유를 하고 있다 그러면 우리 애기가 뭔가 문제가 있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애기들은 젖을 빨 때 절대 놓지를 않습니다. 자기 배가 부를 때까지. 예를 들면 이렇게 하는 거죠. 젖을 쪽쪽 빱니다. 이렇게 젖을 빨고 중간에 자기가 많이 먹고 힘들다면 젖을 문 채로 숨을 쉬어요. 그리고 다시 젖을 빠는 거죠. 애기들은 젖을 빨면 한번 먹기 시작하면 젖을 놓지를 않습니다. 왜냐하면 젖을 중간에 뗀다는 것은 애기가 힘들다는 거거든요. 힘들다는 것은 애기한테 어떤 문제가 있다는 겁니다. 예를 들면 심장병이 있다든지 아니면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 있다든지 이런 여러 문제가 있을 때 애들이 잘 못 먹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먹는다는 걸 이야기할 때 애들이 한번 젖을 빨 때 젖병이나 젖꼭지를 쭉 빨아먹을 때 그거를 잘 먹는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두 번째 이야기는 뭘까요? 이게 잘 빨기만 하면 될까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애들이 먹는 양이 점차 늘어날 때 그것을 우리가 잘 먹는다고 이야기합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신생아들이 태어나면 처음에는 잘 못 먹습니다. 뭐 한 5cc 먹을 수도 있고 10cc 먹을 수도 있고. 근데 이게 먹는 양이 점차 늘어날 때 뭐 20, 30, 40, 50, 나중에는 이제 뭐 150, 200cc까지도 이제 먹게 되는 거죠. 그런 식으로 먹는 양이 점차 늘어날 때 우리가 애기들을 잘 먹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알고 보면 되게 쉬운 거죠. 젖을 빨 때 힘차게 빨고 먹는 양이 점차 늘어나고, 이 두 가지만 알면 아, 우리 애기는 지금 잘 먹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근데 조금 애매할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 애기는 얼마를 먹어야 잘 먹는다고 할 수 있을까? 이게 궁금할 수 있잖아요. 힘차게도 빨기도 하고 먹는 양도 늘어나기도 하는데 과연 얘가 적정한 양을 먹는지 또는 적게 먹는지 많이 먹는지 궁금할 수 있습니다. 그럴 때는 대충 이렇게 계산하면 됩니다. 몸무게 곱하기 150 내지 200cc를 애기가 먹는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우리 애기가 3kg다. 근데 지금 먹는 양이 450에서 600cc를 먹는다. 아, 그러면 우리 애기는 충분히 잘 먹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뭐 예를 들면 그러면 430 먹으면 뭐 650 먹으면 문제가 있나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450이나 600 정도가 대충 대략적으로 애들이 그 정도 먹는다는 거지, 뭐 그거보다 한 10cc, 20cc 덜 먹는다든지 또는 뭐 30, 40, 50 더 먹는다 해가지고 애기한테 문제가 있다는 건 아닙니다. 물론 덜 먹는 거는 약간 문제가 될 수 있어요. 예를 들면 우리 애기가 3kg인데 거기다 150을 곱하면 450이잖아요. 최소한 한 450cc 정도는 먹어야 되는데 우리 애기가 한 200cc밖에 안 먹어요? 그러면 문제가 있는 거죠. 근데 이제 분유를 먹을 때는 사실 우리 애기가 잘 먹는다는 걸 알기는 조금 쉬워요. 왜냐하면 100cc를 탔는데 뭐 20cc 남았다. 그러면 애기가 80 먹은 걸 알잖아요. 근데 모유 수유할 때는 이거를 이제 잘못 알 수가 있는 거죠. 왜냐하면 모유라는 것은 뭐 일찍 젖이 도는 사람도 있고 늦게 젖이 도는 경우도 있지만 보통은 한 2주 정도는 지나야 젖이, 아, 내 젖이 좀 많이 찼구나, 또는 애기가 수유하고 나면 애기가 먹고 난 다음에 젖이 좀 빠졌네 이런 걸 알게 되거든요. 그렇지만은 사실 이 젖이 충분히 찼는지 안 찼는지를 잘 모르기 때문에 실수를 하는 경우가 생겨요. 여기서 이제 말씀드릴 두 가지가 있는데, 잘 먹는 애기들은 어떠한 모습을 보이는가? 1. 체중이 잘 늡니다. 소변을 잘 봐요.
대변 횟수는 그다지 중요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6개월 이전의 애기들은 보통 하루에 30g이 체중이 는다고 보거든요. 그러면 한 달은 30일이잖아요. 그러면 30일 곱하기 30g 하면 900g이잖아요. 그래서 보통 한 달에 1kg가 는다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 애기가 3kg였다? 그러면 한 달 뒤면 4kg, 두 달째 됐을 때 5kg. 그러면 정상인 거예요. 근데 보통 어머니들이 요 한 달에 1kg 늘어나고 두 달째 2kg 늘어나가지고 5kg 된 요것만 알고 계시면 되는데 여기에 만족하지 않는 경우가 있어요. 옆집 애기들을 보는 거예요. 옆집 애를 보니까 3kg 같이 태어났는데 우리 애기는 한 달 됐는데 4kg인데 옆집 애기는 4.5kg. 두 달 됐는데 우리 애기는 5kg인데 옆집 애기는 6kg. 우리 애기가 무슨 문제가 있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절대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우리 애기와 다른 애기들은 다 다른 거예요. 다 애기들마다 발달 단계가 다른 겁니다. 그래서 우리 애기가 그 발달 단계에 맞춰서 자라면 되는 거지 옆집 애기를 신경 쓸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조금 전에 30g이 체중이 는다 그랬잖아요, 하루에. 그러면 집에 우리 애기가 잘 자라는 걸 보기 위해서 체중계를 마련해야 될까요? 아니요, 전혀 마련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 우리가 쓰는 체중계는 애기들의 체중계와 다릅니다. 그러니까 애기들은 하루에 30g씩 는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면 체중계의 단위가 5g, 10g 이런 식으로 나와야 됩니다. 근데 집에서 보통 사용하는 체중계는 단위가 200g이에요. 그래서 예를 들면 제가 체중이 50kg인데 100g이 늘었다. 그럼 50.1로 나와야 되잖아요. 근데 안 나옵니다. 그냥 50kg라고 나와요. 근데 예를 들면 오늘 좀 먹어가지고 150g이 늘었다. 그럼 50.15가 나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게 나오지 않고 50.2가 나오는 거예요. 그럼 이 체중계가 사실 애들의 체중을 정확하게 잴 수가 없는 거죠. 하려면 5g, 10g짜리로 사야 되는데 굳이 그럴 필요는 없는 거죠. 그러면 뭐를 가지고 우리 애기가 잘 먹고 있는지, 체중이 잘 늘고 있는지를 알 수 있을까요? 그런 방법이 있다 그러면 좋을 거 아니에요? 체중계를 굳이 살 필요도 없고. 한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소변 횟수를 체크해 보시면 됩니다. 대변 횟수가 아닙니다. 대변 횟수가 아니에요. 우리는 보통 이제 고형 음식을 먹기 때문에 야채, 과일, 고기, 밥 이런 걸 먹잖아요. 고형 음식을 먹기 때문에 비교적 변 보는 횟수가 약간 규칙적으로 하루에 한 번 내지 세 번 정도 이렇게 보게 됩니다. 근데 애들은 이게 소화되는 정도가 애들마다 다르고 그날 그날의 상태에 따라 좀 다르기 때문에 뭐 어떤 때는 좀 많이 보기도 하고 어떤 때는 좀 덜 보기도 하고 약간 불규칙하거든요. 특히나 모유 수유를 할 경우에는 며칠에 걸쳐서 또 변을 안 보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다 보면 이 변 보는 것이, 대변을 보는 것이 애들이 잘 먹고 있는 걸 정확하게 표현하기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소변인데 왜 그러냐 하면 소변은 우리가 물을 마신 거에 정확한 지표가 됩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소변을 많이 보고 있다. 그러면 그 물어볼 필요도 없어요. 물을 많이 마셨다는 거예요. 근데 어느 날 소변 보는 횟수가 줄었어요. 그러면 물을 안 마신 겁니다. 근데 우리 애기들이 먹는 게 뭔가요? 모유하고 분유잖아요. 모유하고 분유는 성분이 뭘까요? 물론 거기에 영양분이 많이 들어있죠. 들어있지만은 뭐 99% 물이라고 보면 돼요. 그러니까 우리 애기는 그냥 물을 계속 마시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가끔 어머니들 중에 그런 질문을 하시는 분이 있어요. 우리 애기는 물을 언제 먹여야 되나요? 물 먹일 필요 없습니다. 왜? 아니, 우리 애기가 모유 분유를 통해서 물을 계속 섭취를 하고 있는데 뭐하러 물을 마시게 하나요? 물을 따로 마실 필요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애기가 잘 마시고 있다, 모유나 분유를 잘 먹고 있다, 그러면 소변을 잘 보게 됩니다. 그래서 애기들이 소변을 하루에 10번 이상씩 본다? 아, 우리 애기는 잘 먹고 있구나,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근데 우리 애기가 뭐 10번 이하로 본다? 뭐 정상일 수도 있고 뭐 조금 덜 먹었을 수도 있어요. 그건 뭐 별 문제 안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우리 애기가 하루에 두세 번 소변을 본다? 아, 이거는 좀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그 애기가 어떤 병을 가지고 있다, 그런 것보다는 먹는 양이 적어서 그럴 수 있는 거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분유로 실수할 가능성은 적습니다. 왜일까요? 분유는 어머니가 100cc를 탔다. 근데 20cc가 남았다. 그러면 애기가 80 먹은 걸 알잖아요. 그리고 조금 전에 말했듯이 우리 애기가 하루에 먹는 양이 자기 몸무게 곱하기 150cc에서 200cc니까 우리 애기가 3kg면 뭐 450에서 600cc 먹고 있잖아요. 아, 그 정도 먹으면 뭐 굳이 소변 횟수를 안 보더라도 사실은 알 수가 있는 거죠. 근데 모유를 먹일 경우에는 아, 이게 정말 잘 먹고 있는지 안 먹고 있는지 알 수가 없죠. 근데 소변을 애기가 잘 본다 그러면 아, 우리 애기는 충분히 잘 먹고 있구나, 이렇게 보면 돼요. 근데 만약에 소변 보는 횟수가 적다?
아, 그러면 모유가 안 찰 수도 있고 아기가 못 먹고 있는 거일 수도 있어요. 그럴 때는 뭐 한 가지 편법을 이렇게 하면 됩니다. 젖을 짜보는 거죠. 짜가지고 양이 얼마 되는지, 그리고 그것을 아기가 얼마나 먹는지를 한번 체크해 볼 필요가 있는 거죠. 근데 엄마가 젖을 짰을 때 많이 나오고 아기가 그걸 충분히 먹고 있다 그러면 별 문제는 아닐 수 있죠. 일시적인 문제일 수도 있죠. 근데 계속 소변 횟수를 체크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우리 애기가 잘 먹느냐 안 먹느냐 관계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왜 잘 먹는 게 중요할까요? 뭐 다른 것도 할 수 있잖아요. 뭐 애들이 공부도 할 수도 있고. 근데 뭐 지금 시기에 공부할 수 있는 건 아니죠. 근데 왜 애들이 먹는 게 중요하냐면 초반에 애들의 목표가 체중을 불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체중을 막 늘려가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애들은 계속 먹기만 하는 거죠. 계속 먹기만 하면 그 다음에 뭐 하나요? 자는 거죠. 근데 애들은 보통 한 달 이내의 애들을 말하는 겁니다. 한 달 이내의 신생아는 보통 한 20시간 이상을 자요. 그냥 잠만 잔다고 보면 됩니다. 그러다가 이제 잠을 깨가지고 눈을 좀 두리번거리기도 하죠. 근데 사실은 어머니들한테 이제 이런 질문을 가끔 해봅니다. 우리 애기가 배고픈 걸 어떻게 알죠? 이런 질문을 던지면 일부 어머니들은 이렇게 대답을 해요. 애기가 울어요. 이렇게 해야 합니다. 뭐 부분적으로 맞는 답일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또 질문을 하면 애기의 입술에다 뭐 이렇게 톡톡톡톡 치면 이렇게 달려들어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분들도 있고, 그냥 입을 오물거려요. 이런 분들도 있어요. 사실은 제일 정확한 것은 애기가 자다가 깨면 그게 배고프다는 사인이에요. 애기가 자다가 눈을 뜨고 이렇게 좌우로 약간 멍하게 쳐다보기 시작한다? 아, 우리 애기가 배고플 수 있겠구나. 그러면서 좀 더 적극적인 표시를 하면 그건 이제 모유라든지 분유를 줘야 되는 거죠. 근데 이때 안 주면 어떻게 되죠? 울게 되는 거죠. 사실은 운다는 것은 애가 열받았다는 겁니다. 아니, 애가 왜 울겠어요? 뭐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집에 이제 엄마하고 아빠가 있는데 아빠가 이제 보통 7시 정도에 퇴근을 해요. 와가지고 이제 같이 저녁 식사를 하는 거죠. 엄마하고 같이. 근데 어느 날 엄마가 이제 집에 있는데 아빠가 일찍 퇴근을 했어요. 한 5시쯤 와가지고 들어오면서 이러는 거예요. 오늘은 일을 많이 했더니 배가 출출한데? 이러면 엄마가 이제 이런 말을 할 수도 있고, 두 가지 말을 할 수 있겠죠. 우리는 저녁 시간이 7시야. 그러니까 2시간만 기다려? 이렇게 말을 할 수도 있고, 아, 당신 배고프구나. 지금 밥 준비할게. 이렇게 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만약에 엄마가 처음과 같이, 아, 우리는 7시에 먹을 거니까 2시간 기다려. 그러면 아빠가, 알았어. 2시간 기다릴게. 이러겠어요? 아니면 내가 지금 배고프다 안 그랬어? 밥 달란 말이야. 이렇게 화를 낼 거 아니에요. 똑같은 거예요.
신생아가 자다가 깨면 배고플 수 있다는 사인을 주는 겁니다. 근데 그때 안 주면 애가 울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애들이 울면 준다, 이건 잘못된 겁니다. 신생아가 자다가 눈을 뜨면 배고플 수 있다는 걸 꼭 생각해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야기한 세 가지, 먹고 자고 싸고, 이것이 우리 애들이 자라는 데 있어서 제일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잘 먹는다는 것은 힘차게 빨고 먹는 양이 점차 늘어나고, 구체적으로 몇 cc를 먹어야 되냐 하면 자기 몸무게 곱하기 150 내지 200cc를 먹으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애들은 체중이 잘 느는 게 중요한 겁니다. 근데 체중이 잘 느는 걸 알기가 어렵기 때문에 그것을 대신하는 것으로서 소변 횟수를 체크하는 거죠. 그래서 어머니들께서 아기를 데리고 소아과 외래를 방문하여 진료를 볼 때 의사분들마다 중점을 주는 게 조금 다를 수는 있겠지만 보통 일반적으로 질문하는 게 이런 겁니다. 아기 출생 당시는 몇 킬로였죠? 그리고 지금은 몇 킬로인가요? 이런 질문을 하고, 소변 횟수는 몇 번 보나요? 이렇게 질문합니다. 소변 횟수를 몇 번 보냐라는 것은 다른 말로 하면 우리 애기는 얼마만큼 잘 먹고 있나요? 이런 질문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 소변 횟수를 잘 체크해 가면 의사와 조금 더 서로 상호작용을 잘하면서 올바른 정보를 주고 의사도 우리 애기가 잘 자라는지를 올바르게 판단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오늘은 첫 시간으로서 우리 신생아가 어떻게 하면 잘 먹을 거 있는 것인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신생아의 여러 가지 질환들이라든지 올바르게 우리 신생아를 키우는 법, 그리고 신생아 시기부터 청소년기까지의 양육, 육아, 뇌 발달의 관계에 대해서 어머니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여러 강좌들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